트렌디한 알앤비 스타일을 뽀뽀하는 스타일이며 다재다능한 보컬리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뮤지션과 아이돌을 넘나드는 음악 스타일뿐만 아니라 앞으로 보여주실 다양한 모습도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수상 축하드립니다, 김재환 씨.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어, 김재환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룹 활동할 때 여기 서울 가요 대상 왔었는데 사실 지금 솔로로 와서 굉장히 떨립니다. 네, 지금 앉아있는데 어, 좀 떨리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정말 영광스러운 발라드 부문에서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스윙 엔터테인먼트 조일명 대표님, 그리고 동길이 형, 어, 상길이 형, 근홍이 형, 그리고 종환이 형, 음, 네, 많은 분들 계신데 은주 누나도 이거 하고, 어, 그리고 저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그리고 팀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승진이 형, 은주 누나, 이렇게 은주쌤 이렇게 얼굴을 또 이렇게 이쁘게 헤어 메이크업 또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 보고 계실 텐데요. 정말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윈드 여러분이 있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정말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노래 그리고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